ESS 전쟁 1등은 누구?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ESS 배터리 전쟁 누가 이길까요? 삼성, LG, SK. 이거 완전 기업들의 전력 전쟁이에요. ESS 입찰이 뭐길래 이렇게 난리일까요? 정부가 무려 23기가와트 규모의 대형 배터리 시장을 열었거든요. 2차 입찰만 해도 3.24기가와트아워, 돈으로 치면 어마어마하죠. 자, 누가 있냐면요. 삼성 SDI는 울산에서 배터리 만들고 76% 수주. LG엔솔은 충북 오창으로 LFP 생산 이전. SK온은 서산의 라인 전환 중. 1차에서는 삼성 6곳, LG 2곳, SK는 아쉽게도 0. LG랑 SK는 LFP 배터리, 싸고 안정적. 삼성은 비싸지만 성능, 쩌는 3원계 NCA로 승부. 게다가 삼성은 소화 약제 직분사 기술도 장착. 이번 2차 입찰은 가격보다 비가격 평가 비중이 커졌어요. 화재 안전성, 국내 생태계 기여도까지 본다니까요. 삼성은 국산화로, LG는 안전인증으로, SK는 진단 시스템으로. 과연 2월 최종 승자는 누가 될까요? 여러분은 어느 회사에 한 표 댓글로 남겨주세요. 투자는 본인 판단으로. 구독, 좋아요 누르면 ESS만큼 에너지 넘쳐요.